네, 중추성 안면마비를 제외한 말초성 안면마비는 안면신경마비 혹은 안면마비라고도 부르게 되는데요. 안면신경마비 중에서 그 발병 원인이 확실하지 않은 것을 벨마비라고 하며, 수두대상포진 바이러스로 인한 확실한 경우는 람세이헌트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벨마비는 영국에서 안면신경 해부학 책을 쓴 찰스 벨의 이름에서 따온 이름인데요. 안면신경마비 환자의 대부분에 해당이 되지만 아직 명확한 원인이 밝혀지지는 않았습니다. 바이러스나 허혈성 혈관질환 혹은 다발성 신경염, 자가면역질환, 한랭 노출 등과 같은 원인들이 가설로 제기가 되고 있지만 아직 확실하게 밝혀진 바는 없고요. 람세이헌트 증후군은 안면신경마비 증상에 대해서 책을 쓴 제임스 람세이헌트의 이름에서 따온 의학 용어입니다. 람세이헌트 증후군은 벨마비와는 다르게 원인과 증상이 명확한데요. 수두대상포진 바이러스가 안면신경을 침범함으로써 발생하게 되는 질환입니다. 감염 이후에 물집도 잡히고 감염 이후에 얼굴 근육이 약화되고 심한 통증과 수포가 올라오게 되는 발진을 겪게 되는 것이 특징이고요. 후유증이 남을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초기부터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하게 됩니다. 오늘은 안면신경마비에 대해서 개괄적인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게 되었고요. 다음 편에서는 원인에 따른 증상과 치료 방법 그리고 생활관리 등에 대해서 조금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